우리 옆에 있는 분들 인사합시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주변에 좀 이곳저곳 아픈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우리 홍 목사님도 몸이 많이 안 좋으신 것 같은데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요한복음 3부 이제 세 번째 말씀입니다. 어떤 분이 1장은 도대체 언제 끝나냐라고 하시는 분이 계신데 다다음 주까지 하고 1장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이런 질문하고 싶어요. 당신은 누구이십니까? 당신은 누굽니까? 라는 질문에 여러분은 본인을 여러분의 상황에 맞게 소개를 하겠죠. 2주 전에, 그러니까 지지난주에 저를 오랜만에 소개할 수 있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제가 작년 12월 달부터 5월까지, 4월까지 한 5개월 동안 청년부를 맡고 있었는데요. 작년 2주 전에 아주 은혜로운 일이 있었습니다. 5개월 만에 새신자가 2명이나, 하루에 2명이나 왔어요. 저만 놀랍죠? 네. 자매님 한 분, 형제님 한 분 오셨는데요. 자매님은 저희 교회 성도님 자제분이시고, 자매님이 예배를 드리다가 이제 좀 청년부 예배 좀 나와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나오셔서 저에게는 아주 거룩한 부담이었죠. 네, 그래서 그런 마음을 갖고 나오셨고, 또 형제님은 이 근처에 사시는데 교회는 좀 멀리 있는데 검색하다가 좀 가까운 교회를 나오고 싶어서 저희 교회에 나왔다고 해서 나오셨습니다. 더 놀라운 거는 이제 지지난주 나왔는데 지난주도 네, 두 지체가 와서 함께 또 믿음 생활 같이 예배를 드렸어요. 새로 오신 분들 좀 많이 왔으면 좋겠고, 또 청년부가 더 영적으로나 숫자적으로나 또 부흥할 수 있도록 여러분 많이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배 후에 이제 제가 모임을 하는데요. 그 모임 때 이제 처음 왔으니까 이제 저희 청년부가 돌아가면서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이제 제가 소개할 때는 이제 세 가지로 소개하게 되더라고요. 청년부 담당 목사이고 또 한 아내 남편이자 또 세 아이 아빠 이렇게 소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돌아가면서 이제 소개를 하면서 어떤 친구는 학생이고 뭘 전공하고 또 직장인이고 본인들의 이제 소개를 해요. 각자의 소개하는 방법이 다 다릅니다. 제가 이 서두에 여러분에게 설교 시작에 소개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냐면, 오늘 말씀이 요한이 본인을 소개하는 시간이에요. 하나님을 증언하는 요한이 본인을 소개하는, 자기 소개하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근데 그 시작이 이제 증언으로 시작해서 증언으로 끝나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19절부터 34절까지 말씀이 나오는데 19절에 34절 동일하게 나오는 단어들이 있습니다. PPT가 넘어가야 되는데 뒤에서 PPT 넘겨주시겠어요? 19절하고 34절에 동일하게 나오는 단어가 있습니다. 증언이 이러하니라 라고 나와요. 19절에 증언이 이러하니라 밑줄 쳐주시고 오늘 마지막 34절에 증언하여 노라 하니라 라고 여기 밑줄 쳐주세요.
증언으로 시작해서 증언으로 끝나요. 오늘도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세례 요한은 이때에 아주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사람이었어요. 많은 사람들로부터 메시아가 아니냐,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가 아니냐라는 그런 칭찬을 받는 그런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세례 요한이 오늘 말씀을 읽었지만 나는 메시아가 아니다 라고 하면서 본인에게 집중되는 시선을 예수 그리스도에게 옮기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이제 19절을 함께 볼 텐데요. 19절을 보면 19절에 <clears throat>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 물을 때에 요한의 증언은 이러하니라. 그래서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 요한에게 보냅니다. 여기서 유대인들은 지금으로 말하면 사회적으로나 정치적으로나 힘이 있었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산헤드린 공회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렇게 정치적으로나 힘이 있고 권력이 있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제사장이나 레위인들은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종교적인 직무를 책임을 갖고 있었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사회적인 지위와 또 종교적인 지위와 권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요한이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고 이러니까 이제 궁금한 거예요. 그리고 이들이 했던 것 중에 하나가 이단을 분별하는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요한이 이렇게 사람들을 끌어모으지? 이단 아니야? 이런 의심을 하면서 여러 가지 이제 정황상 요한이 누군지를 이제 찾아가는 거예요. 찾아가서 요한이 어떤 사람인지 이제 알아보러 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오늘 말씀에 5번의 질문을 해요. 요한에게 5번의 질문을 하고 요한이 5번의 응답을 합니다. 그걸 통하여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하는데요. 오늘 이제 첫 번째, 오늘 19절에 내가 누구냐라고 해요. 내가 누구냐. 지금 여기 밑줄 쳐보시겠어요? 첫 번째 질문합니다. 이들이 가가지고 요한에게 내가 누구냐라고 질문을 해요. 그 질문을 할 때 이제 저희 같았으면은 뭐 저는 세례 요한입니다. 저는 어디서 태어났고 뭐 무슨 직업이다라고 얘기할 텐데 세례 요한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20절에 보면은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한데라고 얘기해요. <coughs> 여기서 동일하게 나오는 단어 드러내어, 밑줄 쳐볼까요? 드러내어, 드러내어. 두 번이나 무언가 드러낸다고 합니다. 이것은 강조하는 거예요. 무언가 강조하고 싶은 거예요. 요한이 무언가 강조하고 싶어서 자꾸 드러내서 자기는 숨기지 아니하고 드러낸다고 합니다. 그것이 바로 이 뒤에 말씀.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한데. 여기 밑줄이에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사실 좀 생뚱맞은 대답이에요. 너는 누구냐라고 얘기했는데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라고 얘기해요. 사실 이렇게 얘기한 것은 요한이 이 사람들의 질문의 의도를 알았어요. 본인이 요한이라는 건 분명히 알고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그들의 의도가 무엇인지 알았기 때문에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라고 얘기했어요. 이 너는 누구냐라는 질문에 여러 가지 의미가 좀 담겨 있는 것 같아요. 너 정체가 뭐야? 너 도대체 배우가 누군데 이렇게 하고 있어? 또는 너만 조용히 하면 괜찮은데 너 이렇게 왜 이렇게 떠들어? 여러 가지의 좀 안 좋은 의미들이 들어있을 것 같아요. 너 정체가 뭐냐라고 이렇게 사람들에게, 요한에게 물었던 것 같아요.
이들은 요한이에게 질투를 했겠죠. 사람들이 본인을 따르고 본인들의 그 법에 따라야 되는데 요한이 자꾸 선포하는 거에 사람들이 점점 몰려나고 세례를 많이 받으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 요한을 어떻게 보면 한번 질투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너는 누구냐라고 얘기합니다. 요한은 그 의도를 알았기 때문에 본인 자신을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본인이 증언하고 싶고 명확하게 선포하고 싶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강한 의지를 보게 돼요. 그래서 두 번째 질문합니다. 두 번째 질문하는데요. 21절에 또 묻되 그러면 내가 누구냐? 내가 엘리야냐? 라고 물어요. 너가 엘리야냐? 근데 요한이 뭐라고요? 이르되 나는 아니다 라고 해요. 너가 엘리야야? 근데 요한은 나는 아니다 라고 해요. 근데 사람들이 보내받은 사람들이 왜 엘리야라고, 너 왜 엘리야라고 질문했을까요? 이때 이 사람들은 구약에 있는 말씀들 많이 알고 있었어요. 근데 구약에 보면 예수님 그리스도 오기 전에 엘리야를 보내겠다라는 말씀이 있어요. 말라기 4장 5절에 보면 이렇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에게 보내리니라고. 엘리야가 구약에서 승천했는데 그 승천한 엘리야가 다시 메시아 오기 전에 보내겠다라고 해요. 그래서 요한에게 너 엘리야야? 우리가 구약에서 들었던 그 엘리야야? 라고 물어봐요. 그러나 요한은 아니, 나는 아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세 번째 질문합니다. 세 번째 질문은 또 묻되 내가 그 선지자냐? 라고. 그럼 너 선지자야? 물어봐요. 그러니까 또 요한이 아니, 나는 아니다라고 얘기합니다. 왜 엘리야에서 다음에 선지자로 넘어갔을까요? 신명기 보면은 모세의 얘기 나왔을 때 모세에게 내가 너와 같은 선지자를 보내겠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신명기 18장 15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네, 이렇게 모세와 같은 선지자를 내가 메시아 그냥 보내겠다라고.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너가 그러면 그 말했던 선지자냐? 근데 요한은 나는 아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또 네 번째 질문을 합니다. 계속 물어봐요. 22절. 또 말하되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라. 너는 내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라고 얘기해요. 계속 너는 그리스도다 아니라고 얘기하고 또 엘리야라고 물어보니까 또 아니라고 얘기하고 또 선지자라고 또 아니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들이 답답한 거예요. 답답해서 이제 너가 너를 무엇이라고 얘기하냐라고 해요. 근데 여기서 보면 앞에는 계속 누구, who, who라고 대답을 해요. who라고 물어봐요. 그런데 이제는 모르겠어요. 제가 이거 느낀 거예요. 이제 좀 화가 난다는 말이에요. 너 정체가 뭐야? 이제 무엇이, 이제 who, 이제 who에서 what으로 바뀌어요. 사물을 지칭하는. 근데 넌 이제 뭐야? 너가 뭔데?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요한에게 이제 너가 뭔데? 라고 물어봅니다. 세 번의 질문에는, 앞에 세 번의 질문에는 쌀쌀맞게 나는 아니다, 나는 그리스도 아니다 라고 얘기했던 요한이 이제 본인을 자세하게 설명을 합니다. 그렇게 단답형을 했던 이 요한이 본인이 이때다 싶은 거예요. 이제 드디어 자기를 소개할 때가 왔구나 라고 하면서 자기를 소개합니다. 우리 23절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다 밑주셨으면 좋겠어요. 23절 제가 읽어볼게요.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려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다 하니라 라고 얘기해요. 이제 본인을 본격적으로 소개합니다. 무엇이냐라고 물어봤을 때 요한은, 그래서 요한이 참 센스가 있는 것 같아요. 소리다라고 해요. 소리. 광야에 외치는 소리. 그리스도가 아니고 엘리야도 아니고 모세도 아니고 선지자도 아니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도 아닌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얘기해요. 왜 소리라고 소개했을까? 요한이 왜 소리라고 소개했을까라고 고민하고 이렇게 하는 묵상하는 가운데 저에게 주시는 마음은 그런 것 같아요. 눈에 보이는 요한이 아니라 너희가 지금 나 보고 있는 요한이 내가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싶은 거예요. 눈에 보이는 자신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예수님을 전하고 싶었고, 눈에 보이는 증인이 아니라 그 눈에 보이지 않는 증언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한 거예요. 눈에 보이는 외치는 자가 아니라 외치는 자의 소리가 더 중요하다는 거죠. 결국 메시지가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너희는 지금 나를 보고 메시아냐 또는 선지자냐 엘리야냐라고 생각하겠지만, 눈에 보이는 것을 원하겠지만 나는 눈에 보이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그런 증언의 소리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아까 1장에서 우리가 1장 앞절에서 말했듯이 예수 그리스도는 창조주이시며 빛이시며 생명이시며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이 요한은 드러내고 싶은 거예요. 요한은 자신의 정체성을 본인 스스로 정한 게 아니에요. 본인 묵상하다 정한 것이 아니라 말씀을 통해서 본인의 정체성을 정했다는 거예요. 오늘 이 이사야의 말과 같이 어떤 이사야가 어떤 말을 했을까요? 이사야 40장 3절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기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외치는 자의 소리여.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이사야 40장 33절 말씀을 통해서 본인의 정체성을 얘기한 거예요. 세례 요한은 자신의 정체성을 성경을 통해서 알게 되었어요. 성경을 통해서 본인의 사명을 알았고 본인이 어떤 사람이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깨닫게 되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정체성, 그리고 여러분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여러분의 사명, 여러분이 어떤 사람인지를 다른 곳이 아니라 누가 알려준 것이 아니라 말씀을 통해서 깨닫기 소망합니다. 더 나아가서 구약에서 있었던 이사야 40장 3절 말씀이 비단 요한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이 이사야서 40장 3절이 여러분의 정체성이 되길 소망이에요.
요한은 신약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선포했어요. 지금 이 시대에 살아가는, 이 광야 같은 시대를 살아가는, 이 세상에 살아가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우리가 선포하고 우리가 그 길을 곧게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비해야 된다는 거예요. 준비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오심을 좀 기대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예수님 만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우리가 이 땅의 생애를 마감하고 하나님 나라 가서 만나는 것이 있고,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예수님 이 땅에 재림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단들이 하도 많아서 예전에는 재림에 대해서 많이 좀 설교도 하고 공부도 했는데 요즘은 많은 이단들이 재림을 자꾸 장난쳐가지고 이 재림에 대해 설교하는 목사님도 되게 부담스러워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참 재림에 대해서 여러분들 고민해 보셔야 돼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만나고 싶고 예수님의 재림을 기대하지만 본인이 살아있을 때는 좀 안 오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는 거예요. 이 세상의 것을 좀 누리다가 천국에 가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 제가 재림에 대한 세미나를 들었는데 아주 의미 있는 하나의 문구가 있어요. 제가 영어를 잘 못하지만 이런 뜻이었어요. If hurricane is coming, 허리케인이 만약에 온다면 people do something. 사람들은 무언가를 해요. 허리케인이 온다고 뭐 기상청에서 만약에 얘기를 하면은 뭐 사람들이 사람들에게 허리케인 옵니다라고 막 선포합니다. 그리고 막 뭔가 준비를 합니다. 대비를 하거나 뭔가 물품을 사고 뭔가 자기네들이 해야 될 걸 해요. 그런데 if Jesus is coming, 예수님이 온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 people do nothing. 사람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는 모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다는 걸 듣고 있어요. 다 알아요. 그런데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요. 그냥 막연하게 오시겠지. 어떨 때는 아, 나 때는 안 오셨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갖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우리 자신을 보게 돼요. 근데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반드시 오십니다. 언제 오실지 몰라요. 성경에는 속히 오신다고 하는데 정말 언제 오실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대하며 그것을 예비하며 무언가 했으면 좋겠어요.
아멘.
복음을 선포하고 예수님이 오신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알리고 또 무언가 준비하고 길을 곧게 하고 사람들에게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여러분 되기 소망합니다.
아멘.
<coughs> 그러기 위해서 제가 재림 그 세미나 들었을 때 그 강사님이 하셨던 말씀이 있어요. 요즘 이단들이 하도 요한계시록을 가지고 장난치고 막 여러 비유를 막 잘못 풀어서 얘기하는데 그 요한계시록에 이해할 수 없는 부분도 있고 어렵지만 요한계시록을 우리는 꼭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은 예수님이 오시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미리 답안지를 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한계시록 보면은 아무리 열심히 믿었던 사람들도 여러 유혹들 때문에 넘어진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한계시록에 있는 예수님께서 오실 때 그런 일들 미리 알려주셨던 그것들을 여러분 알고 계셔야 여러분들이 그런 현상이 일어날 때 아, 진짜 예수님 오시겠구나. 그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 쓰러지지 않기 때문에 어렵지만 때로는 뭐 잘못된 해석들도 있겠지만 꼭 요한계시록을 꼭 읽었으면 좋겠고 또 여러분들이 재림에 대해서 좀 기대하는 마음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선포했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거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것을 기대하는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을 위해서 길을 곧게 하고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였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삶을 사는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질문. 계속 질문해요. 본인들이 원하는 답이 안 나와서 계속 질문하는 것 같아요. 계속 질문합니다. 그래서 25절에 또 물어 이르되 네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 선지자도 아닐진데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 네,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 너가 우리 그리스도도 아니고 메시아도 아니고 뭐 엘리야도 아니고 선지자도 그렇게 뭐 우리가 생각하는 유명한 사람도 아닌데 어떻게 세례를 베푸느냐라고 물어봐요. 그때 이제 요한이 변증하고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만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합니다. 그래서 26절, 27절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 소개하면서 여기에 밑줄 쳤으면 좋겠어요. 너무나 잘 아는, 너무나 많이 들어봤던 말씀이죠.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예수 그리스도를 그렇게 표현해요. 그리고 누가복음을 이것을 누가복음 3장 16절에 아주 잘 하나로 잘 설명해 놨는데요. 요한이 모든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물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라고 얘기합니다. 신발끈도 풀기도 조차 힘든 그 예수님, 그러니까 종과 주인의 관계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을 소개합니다. 요한의 대답을 잘 보면은 이 다섯 번의 대답이 뭐냐, 다섯 번의 대답을 잘 보면 본인을 소개하는 것이 아니에요. 다섯 번의 그 대답이 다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본인을 바라보는 그 시선을 예수 그리스도로 바꾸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로 시선을 옮겨주는 거예요. 참 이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세례 요한이 사람들이 그런 칭찬을 받고 했을 때 맞아요. 내가 여러분이 기다렸던 그런 메시아예요. 내가 그랬던 여러분이 말했던 그 선지자라고 얘기하면 사람들은 믿었을 거예요. 더 유명해졌을 거예요. 그러나 그게 참 절대 쉽지 않은 그런 선포였던 것 같습니다. 사람인 우리는 인정받고 싶어요. 더 높아지려고 하고 유명해지고 싶어합니다. 칭찬을 받고 싶어하고 칭찬 때문에 더 많은 칭찬을 요구합니다. 그러나 이 세례 요한은 본인의 칭찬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것에 그것이 집중이었어요. 본인이 더 유명해지는 것이 아니라 본인이 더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든 드러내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었습니다. 자신이 메시아라고 또 숫자적인 계산을 해서 이 땅의 메시아가 자신이라고 선지자라고 얘기하는 수많은 이단들이 있어요. 그 이단들이 처음에는 그렇게 이단이 되겠다라고 마음먹지 않았겠죠. 사람들의 칭찬을 위해서 자기가 좀 뭘 하니까 사람들이 자기를 높여주고 그런 것 때문에 자신이 교만해지고 높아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의 자리에 앉으려고 하는 거죠. 제가 며칠 전에 설교를 들을 때 되게 우스갯소리를 하나 들은데요. 이건 지어낸 얘기예요.
천국에 올라가면 예수님께서 그 보좌에 앉아 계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다 천국에 올라가면 예수님께서 이제 자리에 일어나서 이제 한 명씩 다 안아주신다는 거예요. 너무 이거 만들어낸 얘기예요. 너무 감사하죠. 그런데 목사가 갔는데 목사가 이제 천국에 이 땅에서 이제 목사로 살았던 사람이 천국에 올라갔는데 예수님이 안 일어나는 거예요. 그냥 앉아서 이제 악수만 해주셨대요. 어떤 사람이 물어봤대요. 예수님, 왜 다 일어나면서 안아주는데 왜 목사였던 저 사람은 왜 앉아서 인사해 주세요? 라고 물어봤대요. 지어낸 얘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셨다고 합니다. 내가 일어나면 저자는 내 자리에 앉을 거야. 너무 암울한 얘기죠. 네, 근데 사실 이게 비단 우리 목사들에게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해당되는 것 같아요. 우리 예수님의 자리에 앉으려고 합니다. 예수님의 자리를 어떻게든 탐내려고 해요. 그 자리가 멋있어 보이고 교회에서 무슨 일 할 때 칭송을 받고 칭찬을 받을 때 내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더 드러내 보이려고 해요. 제가 교사로 섬겼을 때 교사 세미나에서 저희 담당했던 전사님께서, 그 목사님께서 그런 얘기했어요. 저희 청년 때였는데 청년들이 하는 실수 중에 가장 큰, 청년 교사가 하는 실수 중에 가장 큰 건 뭐냐면 아이들에게 인기를 얻기 위해서 노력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뒤에 있는데 아이들에게 이렇게 막 내가 뭐 어떻게 한다고 뭐 하여튼 뭘 해서 예수님을 가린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말고 우리가 예수님을 가리는 것이 아니라 이 뒤에 있는 예수님께 우리가 더 찬양하고 나아가야지 그 친구들이 저 선생님은 도대체 어떤 걸 보고 찬양하지? 누구를 찬양하지? 누구를 예배하지 하면서 예수님께 나아간다는 거예요. 우리는 가끔 섬기면서 예수님을 가릴 때가 있습니다. 어떻게든 내가 더 드러나는, 이 저에게 하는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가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드러내고 또 누군가 우리가 칭찬했을 때 예수님 자리에 앉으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더 우리의 시선을, 나에게 오는 시선을 예수님께 돌려주는 그런 삶을 사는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는 예수님이 등장합니다. 29절, 우리 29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네, 하나님의 어린 양 동그라미 10개랑 별표를 쳐야겠죠. 네, 하나님의 어린 양, 하나님의 어린 양이에요. 요한이 1절부터 계속 예수님을 소개합니다. 예수님은 말씀이시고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빛이시고 생명이시고 그리고 오늘 하나님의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어린 양 하면 우리가 구약에서 이제 너무나도 잘 아는 딱 어린 양으로 떠오르는 게 이제 그 유월절 사건이죠. 그래서 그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알려주셨죠. 어린 양을 잡아서 문설주에 바르면 이제 그것을 행한 사람은 이제 구원을 받는 일.
그 어린 양의 그 대속의 제물, 그 희생, 그것이 우리 신약에 와서 세례 요한이 하나님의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다라고 해요. 근데 그 구약에서 등장했던 어린 양과 제가 신약에서 하나님의 어린 양과 다른 점은 그 구약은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주어진 어린 양일 수 있어요. 그러나 이 신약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우리 모두에게, 하늘꿈교회 성도들에게만, 어느 국한되어 있는 그런 종교 집단의 사람들에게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대속의 제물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특정한 인물에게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모두에게 나아간, 그렇게 하나님을, 예수님을 하나님의 세상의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소개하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 고백을 하고 나서 그 뒤에 31절부터 보면서 제가 의아한 단어가 하나 있어요. 문장이 하나 있었어요. 31절과 33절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거니와, 또 33절에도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라고요. 여기 한번 밑줄 쳐보세요. 아니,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하고 났는데 왜 갑자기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다라고 세례 요한이 얘기했을까? 여러분, 세례 요한과 그 예수님은 사촌지간이에요. 그렇게 되면 서로 모를 수가 없어요. 근데 제가 이 부분에 설교 들으면서 어떤 분이 이 부분을 좀 이렇게 해석하고 설명하셨는데 저는 이것이 뭐 꼭 틀리다고는 얘기하기요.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고백하기 전에는 예수님에 대하여 알았지 예수님에 관하여는 몰랐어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면 이게 대하여와 관하여가 한 글자 차이잖아요. 대랑 관이잖아요. 이 대는 상대할 대라고 합니다. 그냥 상대방 서로 그냥 인포메이션 정도만 아는 거예요. 근데 이 관하여는, 이 관은 관계할 관이라고 해요. 그래서 관계 속에서 예수님을 알아가는 거죠. 저는 이것이 참 큰 차이가 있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예수님에 대하여 알고 있습니까? 예수님에 관하여 알고 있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요. 어떤 분인지. 근데 우리는 예수님의 관계를 통해서 예수님에 관하여 아는 여러분 되기 소망이에요. 세례 요한은 그 전에 예수님에 대한 뭐 사촌, 그때 동생이겠죠. 먼저 태어났으니까 사촌 동생으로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 가운데 예수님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예수님과 가운데 예수님을 이제 관계적으로 알게 됐어요. 그리고 나서 세례 요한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34절 우리 같이 읽을게요. 시작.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하니라.
그 예수님에 관하여서 알게 되었더니 이제 그 예수님이 단순히 나의 사촌 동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고백하게 되었어요. 세례 요한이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을까요? 저는 그것이 32절과 34절의 말씀에 담겨 있는 거예요. 32절에 성령의 비둘기 같이와 34절에 성령이 내려서 여기 밑줄 쳐보세요. 성령.
사실 인간의 지식으로 우리의 머리로 예수님을 이해하는 거, 성경을 이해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 바보같이 느껴질 수 있어요. 어떻게 저걸 믿지? 어떻게 홍해가 갈라져? 어떻게 죽었던 사람들이 살아나? 이것은 세상의 지식으로 우리의 머리로 이해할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성령의, 우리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조명하심. 성령의 조명하심 필요해요. 여러분이 성경을 읽을 때, 말씀을 들을 때 그런 마음으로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내 지식과 나의 고집과 나의 그런 고정관념으로 이 말씀을 읽고 듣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내주하심으로 눈이 뜨여지게 하시고 마음의 문이 열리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아멘.
그럴 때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이 요한이 얘기했던 34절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것이 그냥 지식적으로 다 고백하니까, 교회 오니까 다 그렇게 고백하니까 물 흐르듯이 따라가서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성령님의 강한 인도하심으로 여러분이 하나님의 예수님에 관하여 그 관계 가운데 진심으로 고백하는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을 고백하는 여러분의 삶을 사는 여러분 되길 소망해요. 말씀을 이제 마무리하면서 제가 아까 놓친 부분이 있어서 이 부분을 꼭 나누고 싶은데요. 오늘 등장인물을 보면 세례 요한과 그다음 제사장들과 서기관들, 이제 그 종교 지도자들 이제 두 분류의 등장인물이에요. 그런데 이 두 분류의 등장인물에서 공통점이 있어요. 뭐냐면 두 분류 다 보냄을 받았다는 거예요. 6절 말씀 보면 세례 요한은 하나님께로부터 보냄받은 사람이에요. 그리고 19절에 보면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보냈어요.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은 사람인 유대인들이 보낸 사람들이에요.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보낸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보낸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증언하고 증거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보낸 사람들은 그 증거하는 그 사람, 그 세례 요한이 이단이 아닐까? 그 사람을 질투하고 그 사람을 판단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세례 요한같이 예수님이 보낸 사람들이에요. 제가 방어하는 것도 있겠지만 여러분 말씀을 들을 때 저 목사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 한번 보자. 어떤 얘기가 어떻게 틀리나 보자. 이렇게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뭐 정말 교리랑 잘못된 말씀 전하면 안 되겠죠. 하지만 여러분이 그렇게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세례 요한처럼 복음을 선포하고 말씀을 선포하는 예수 그리스도로 보냄받은 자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어디 이 세상에서, 이 광야 같은 세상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선포하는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핵심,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마무리하면서 이 찬양이 생각났어요. 찬양의 제목이 생각났어요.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많이 찬양 불러보셨을 거예요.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 오늘 말씀의 핵심은 딱 하나예요. 나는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찬양의 고백처럼 또 이 말씀의 고백처럼 내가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그 마음을 가지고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는데요.